이번 시간은 남녀 사주 각각 준비했는데
궁합인가요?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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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귀고 있는지, 썸 타는 건지, 아무 관계 아닌 건지. 네. 남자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일일, 여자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십팔 일생입니다.
봅시다. 할미가 보기에는 요 남자 자손이 요 여자 자손을 보면 예쁘다 소리가 나오고, 이 남자분 눈에 이 여자분이 마음에 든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면, 어, 이 둘이가 만나면 이 여자분이 좀 매력이 많은 여성이거든, 이분이. 예, 그래서 사실 요 사람은, 이 여자분은 어떤 남자도 다 좋아하는 여자다 그래. 어, 그만큼 매력이 있고 좀 어떤 여성스러운 그런 이제 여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 있잖아요.
네.
여성적인 매력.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아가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또 좀 이 여자분이 약간 털털하거든. 그래서 어, 어, 이 남자분이 그런 모습이 자기의 이상형이 좀 가깝다 그래요, 사실은. 그러니까 요렇게 궁합만 딱 놓고 보면 그래.
네.
그런 궁합이야. 그리고 이 둘이가 딱 만나면 뭔가 좀 찌리리리 통하는 게 있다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 둘이가 만났다면 썸을 탈 수 있지요. 남자가 대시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궁합이죠, 이 둘이는. 여자는 가만히 있어도 어, 남자가 대시합니다. 왜냐면 이 남자는 조금 이게 자기가 성취해야 되는 게 있으면 잡아내는 사람이거든. 좀 돌진하는 에너지가 있다 그러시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 여자를 봤을 때 어, 저 여자분한테 한번 말 걸어봐야 되겠다. 이 마음이 들으면 말 거는 사람이다 그래요. 예, 그러면은 썸을 탈 확률이 높다. 그래서 지금 마음자리를 보면은 이 남자분은 이 여자분한테 호감이 있는 걸로 보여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제 지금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물어봐 달라는 거잖아.
네, 맞아요, 선생님.
어, 그럼 이 두 분이 어떤 이제 뭐 대외적으로 뭔가 만약에 뭐 프로그램 때문에 만났다던가 뭐 아니면 어떤 자리에서 만났다던가 이렇게 만났을 때 이 둘이는 이렇게 통하는 게 있다 이 소리야.
어, 네, 그, 그, 그런 모습 있어요, 선생님. 네.
어, 통하는 게 있다. 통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애인이냐 아니냐까지는 내가 아직은 그렇게 막 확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지금 좋은 감정은 있는 걸로 보여져요.
네.
어, 그러니까 썸은 탈 확률이 굉장히 높지요. 어, 왜냐면 이 남자분이 이 여자분을 보면 말을 걸 수밖에 없다. 애기씨들한테 한번 더 여쭤보자. 이 두 분은요, 애기씨들이 봤을 때는 그래도 서로 연락을 하는 것 같아요.
적으로
네. <laughs> 나 이렇게 얘기해도 돼? <laughs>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응, 연락한다 그래요. 둘이.
음.
어, 뭐 카톡도 주고받고 이렇게 보여져. 어, 그러니까 이 여자분도 이 남자분에 대한 감정이 나쁘지가 않다.
네, 남자분이 배우 이이경님.
누구요? 너,
요즘 젊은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분이고, 네, 여자분이 가수 이미주님.
아, 이이경? 이미주?
네.
그러시구나. 어쨌든 지금 일단은 봤을 때, 어, 두 분은 요 좀 이렇게 통하는 게 있다. 어, 둘이는 마주치면은 손바닥이 이렇게 마주치게 되는 그런 궁합이야. 네. 그러면 이제 이 남자분이 먼저 아마 말을 걸고 호감 표시를 했을 거고, 이 여자분도 이 남자분이 싫다 소리가 안 나오거든, 지금. 음. 그러면 이제, 어, 진짜 말 그대로 썸을 타고 계실 확률이 높죠.
이분 모르세요, 선생님?
어, 어, 사진 보니까 조금 알 것 같다.
아,
네. 어, 이렇게 생기셨구나.
네.
이분 좀 남자답디. 예, 이분 성향이 사주를 보면요.
어, 네.
이분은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남자다운 기질이 있거든요. 이렇게 끌고 가는 에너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만날 때 이렇게 좀 왜 여성스러운 남자분도 계시잖아.
네.
근데 이 남자분은 여자를 이렇게 품어주고 데리고 가는 남자다 그래요. 네, 매력이 있는 사람이죠.
음,
네, 그래서 둘이는 잘 맞다. 어, 그리고 이 여자분은 또 여성스러운 매력도 있으면서 좀 남성스러운, 그러니까 좀 털털한 매력도 있고, 어, 좀 수더분한 그런 매력이 있다 그래. 그래서 이 남자분이 그걸 봤을 때, 어, 성격 되게 좋다. 이렇게 또 느끼셨던 것 같고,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